안녕하세요. 앙, 채수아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에어팟 꾸미기 이 탄! 지금 요걸로 다시 돌아왔거든요? 근데 저의 에어팟이 안에 보세요. 제가 며칠 전에 친구랑 동대문에 갔다 왔거든요. 근데 동대문에 간 이유가 에어팟 요 키링을 만들고자 갔다 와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저는 요런 홀로그램? 피브이씨라 그러나? 요거를 진짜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것도 하나 달았고, 그리고 제가 좀 투머치하고 긴 거 약간 블링블링한 걸 좋아하는 바람에 이렇게 꼬리를 <laughs> 에어팟보다 훨씬 긴 거를 두 배 정도 되는 걸 하긴 했는데, 여기는 요 달 모양 참에 요걸 달고 요거 두 개는 사서, 이게 왜 거꾸로 돼 있지? 원래 같은, 이렇게 같은 방향을 보고 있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두 개를 마지막에 달았어요. 약간 파랑색으로 맞췄거든요. 원래는 보라색 하려고 했는데 이미 보라색 하나 있으니까 약간 이번에는 멜로디의 색깔인 블루를 해보자 하고 만들어 온 게 요 참입니다. 어, 당-, 동대문에 나중에 한 번 더 갈 일이 있는데 그때는 어, 이거는 거기 터미널에 앉아서 만든 거였는데 어, 다음 영상은 동대문에 가서 V, 동대문 갔다 온 브이로그와 함께 요 키링 만드는 영상을 첨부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뭐 브이로그 안 되면 그냥 이렇게 키링 만드는 영상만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요걸 달라 그랬는데 요걸 보라색이니까 안 어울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또 동대문에 가서 요 투명 에어팟 하드 케이스를 샀어요. 약간 이렇게 이게 천이백 원인가? 천, 아, 천 원이었던 것 같은데 되게 굉장히 쌌는데 요거를 착용하려고 청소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새로 낄 에어팟 케이스, 그와에 관한 참, 그와에 관한 참, 그와에 관한 참, 소독용 에탄올 혹은 알코올솜, 에어팟 철가루 방지 스티커, 면봉, 막슬 화장솜, 스크류 브러쉬 이렇게 해서 한번 사용해볼게요. 이건 전에 쓰다 남은 조각 접착제인데 얘가 쓸모 있을지 모르지만 일단은 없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많은 아이로 넣어놓을게요. 그럼 먼저 에어팟을 케이스에서 빼줄게요. 요 실리콘이 안 좋은 게 요 안에가 다 먼지인 것 같아요. 보면 그쵸? 여기 그래서 요대로 돼가지고 요 안에부터 겉으로 나와볼게요. 여기 보니까 이거 철가루 아니지? 아무튼 여기, 여기 끝에 여기 보이죠? 이거 설마 철가루는 아니겠지? 아무튼 요 일단 요 철가루 방지 스티커를 떼줄게요.
철가루 방지 스티커를 떼고 나니까 분명 방지인데도 이쪽 위에 요 이게 올리브영에서 파는 그 십팔 케이인가? 정확한 이름명이 기억이 안 나는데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요 제품을 발랐던 데는 이렇게 철가루가 남았고 그냥 이렇게 얇은 그냥 스티커 같은 걸 붙이니까 더 깨끗한 것 같아요. 잘 보세요. 그쵸? 그냥 엄청 깨끗한데? 일단은 요거는 조금 뒤로 미룬 다음에 일단 요 콩나물들부터 해볼, 콩나물들 약혐주의. 콩나물들 보니까 보이세요? 이렇게 이쪽은 좀 깨끗한 편이네. 이쪽 왼쪽, 왼쪽은 좀 깨끗한데 오른쪽 보이세요? 어, 귀지가 왜 이렇게 많아? 심각한데 요 스크류 브러쉬로 청소를 하다가 이렇게 막 씻어내더라고요. 얘도 약간 눈썹 정리를 했더니 요거는 집에 있던 거라서 조금 더럽지만 이걸로 이렇게 청소를 해주던데 빠지긴 할까? 헉. 여기 눈썹을 했더니 이게 긁으니까 가루가 나오지만 떨어지긴 하네.
이쑤시개로 하세요.
이걸 안 되잖아. 이럴 땐? 야! 나 이쑤시개 좀 갖다 줘! 이렇게 동생이 가져다 준 걸로 이렇게 해서 이게 잘 나오는 것 같아. 전 영상보다 좀 더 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뭔가 전 영상들은 미숙한 것 같아가지고 대충 하고 <laughs> 안 빠져. 그래, 확실히 이쑤시개라는 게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이거는 조각 접착제를 사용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은 스크류 브러쉬를 깨끗한 게 있으시면 깨끗한 걸로 하시는 걸 강력 추천합니다. 조각 접착제로도 이게 안 되면 어떡하지? 저는 이렇게 꾹 눌러요. 으, 보이죠? 이게 아까 전에 스크류 브러쉬로 해가지고 그것들까지 나왔어요.
요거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일단은 면봉으로 걷어낼라 했는데 이거 보세요. 이게 뭔 일이래? 어떡하지? 요 면봉 한쪽에다 요 알코올솜을 뿌려서 적셔줍니다. 사실 제가 지금 요거 이런 철가루를 처음 봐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음, 약간 번진다. 이거 어떡해? 약간 사고친 느낌이 없잖아 있다잉. 그쵸? 아니, 왜 이래? 어디서 나온 먼지요? 다시 요 조각 접착제를 사용해서 지금 매우 당황했습니다. 제가 지금 앵글 안에 들어온 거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이게 안 닦이거든요. 어떡해? 아니 내가 지금 이거를 안 생기려고 저거 낀 건데, 저거 붙였던 건데 저게 이렇게 생겨버리면 난 어떡하라는 거지? 어떡하죠? 이거 지울 수 있으신 분 댓글 좀. 일단은 안 닦이니까 뭐 어쩔 수 없죠. 여러분은 꼭 한두 달에 한 번씩은 해주세요. 제가 지금 이거를 한 세 달? 그런데도 지금 요 상태가 된 거 보면 아주 엉망똥진창입니다. 한 번도 안 하신 분들은 꼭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철가루 방지 스티커 믿지 마세요. 제 꼴납니다. 이렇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네요. 여러분은 깨끗하게 하실 거죠? 전부 다 깨끗해진 것 같아. 요 파란색 실펜을 요 색으로 할 거예요. 아, 근데 여기, 요게, 요게 따로구나. 일단 파란색 될 수도 있어요. 잠시 조용히 하고 붙이고 올게요. 와, 저 이번에 한 번에 잘 붙인 것 같아요. 그쵸? 조금씩 이렇게 이동만 시켜주면은 깨끗! 그다음에 위에를 붙일게요. 음, 요거는 꿀팁 따윈 없어요. 이걸 잘 붙이는 분들은 정말 금손인 거고 저는 금손이 아니에요. 근데 제가 방금 택한 방법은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이거 투명인데 투명할걸.
잘 붙였죠? 은근 잘 붙였어. 자, 여기도 청소를 했고, 저는 요 겉면들, 그다음에 화장솜에다가 알코올솜 있으시면 알코올솜으로 해도 되는데 이거는 닦아 쓰는 토너가 아닙니다. 요거 엠보싱 패드가 요 안에 들어있어요. 여기서도 약간 얼룩진 거 보이죠? 이런 게 있어서 약간 아쉬움. 하지만 요 실리콘보다는 요 안으로 먼지가 좀 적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렇게 마개가 있는 게 아니라서 약간 아쉽긴 한데 제가 만든 요 키링을 달합니다. 제가 요 키링을 에이, 산 데는 산 데서 요 키링, 요 오링? 디링? 요게 좀 작거든요? 근데 요게 좀 잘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주머니에 넣어놨는데 이게 막 잘 떨어져요. 열어서 안에 내용물 주면 에어팟 청소하고 꾸미기 이 탄 완성! 그럼 여러분, 지금까지 앙 채수아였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났으면 좋겠어요. 재미있는 영상으로 또 곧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빠이.